살루! 살루!
라는
관심을 가지지
안녕. 야, 너도 지식인.
진짜 맛있다.
지금 진짜 맛있어.
이거 잠깐, 이거 왜 샴페인 따는 거죠?
오늘은 지식인들이 밤이니까요.
아니지, 우리 이제 지식인 첫 활동 시작을 얘기하는
맞아.
자리입니다. 네, 지식인. 잠시만, 그러면 이거를 먼저 하기 전에 저의 좀 잠깐 소개를 해볼게요.
네.
저희는 누군가요?
저희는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추구하는 지식인인데요. 환경적 측면에서 지구를 위해 좀 더 나은 선택을 하자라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줄여서 지식인데 저희가 인을 붙였어요. 왜냐면 사람인 우리가 행동을 할 거니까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저희 각자 준비한 음식이 지식이랑 연관이 되어 있어요. 먼저 주연이 언니 뭐 준비했었죠?
고봉민에서 그 달걀하고 햄 빼달라고 해가지고
간장? 간장 떡볶이?
환경이 좀 더 좋은 재료만 해가지고 아까 김밥을 먹었고요. 민지님은?
저는 빵과 고구마 말랭이. 그리고 저쪽에 초콜릿도 있는데 동물성 그 성분이 안 들어가 있다고. 치즈 같은 거를 그 캐슈넛이나 대두 이런 걸로 만든다고 들었어.
오,
메인
맛있어.
인절미.
이거 위에도 맛있다.
그치?
엄청 부드러워. 이거는 성인용 무알콜 음료예요. 성인만 마실 수 있는.
어디서 사오셨어요?
파리바게뜨. 하지만 걸어서 <laughs> 구매를 했어요.
한국말 자국 벌는.
뭐라고 해야 되지? 유제품 안 들어간 것도 처음 먹어보고 막
브라우니 아니에요? 나는 엄청나게 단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적당해.
진짜 좋아.
그래? 그래서
제가 또 신세계를 부르려고
너무 여기 방향이 좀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거 진짜 쉽거든요. 믹서기에 넣어서 올리고당, 그러니까 오렌지 3개 넣으면 올리고당 한 숟가락 4개? 그 정도 넣어서 갈아서 얼려서 막 이렇게 스크래치 내가지고 퍼서 먹으면 완전 진짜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어.
오, 진짜 맛있어.
근데 너무 맛있다.
야, 너도 지식인.
긱 활동이라고 이제 긱이라고 우리가 다 기후변화 청년단체 소속인데 거기서 활동을 하면서 몇 개 자료를 이제 접하게 되잖아. 근데 이제 FAO에서 내놓은 저번에 그 얘기했던 보고서를 보면서 축산업이 얼마나 조금 기후변화에 영향을 미치는지 처음 알게 됐고 진짜 우리가 이렇게 먹고 하는 과정에서 탄소가 좀 많이 배출되고
탄소 배출량에서 음식이 차지하는 게 26%인가 된다고 했잖아. 난 그거 보고서 되게 깜짝 놀랐어. 왜냐면은 전체에서 26%니까 그러면 5분의 1이잖아. 따지고 보면 되게 많은 거거든. 난 사실 내가 먹는 게 그렇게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생각을 솔직히 안 해서 교육 같은 거 받으면은 대중교통을 타요 막 이런 얘기밖에 안 하잖아. 그래서 나는 내가 먹는 게 그렇게 많이 영향을 끼칠 줄 몰라가지고 약간 하면서 충격 먹었었어.
우리가 1.5도씨에서 더 벗어나게 되면 진짜 많은 농작물들이 뭐 영양소도 더 줄어들 수도 있고 뭐 늘어날 수도 있지만 지금 통계상으로는 줄어들 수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 나중에 가서 2050년에는 그런 가격, 작물 가격이 진짜 뛸 거라고 하는데 나 그게 너무 무서운 거야.
맞아.
지금도 먹고 살기 힘든데. 그래서 약간 거기에 두려움을 느끼고 조금 내가 할 수 있는 거에서부터 조금 변화를 조금씩. 진짜 나도 근데 고기 같은 거 <laughs> 솔직히 좋아하고 키톤 다이어트 해가지고 고기만 먹고 그런 것도 해봤는데 거기서 그래도 내가 조금 할 수 있는 거부터 고기 조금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안 먹거나 그런 식으로 내 재량껏 할 수 있는 거에서 계속 변화하는 그런 걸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이거 청년들이 이 사실을 조금 더 많이 알아서 사실 우리가 나중에 겪어야 될 일이잖아, 그거는.
맛있지.
맞아.
막 그럼 돈도 많이 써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한 일들을 다 거기에 경각심을 가지고 같이 행동을 하고 같이 문화를 만들어가고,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재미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이 활동을 시작했지.
우리가 채식이 아니고 지식이잖아.
아.
지속 가능한 식생활.
맞아.
아까 지민이 말대로 일주일에 뭐 한 번 정도 고기 안 먹는 것도 지속 가능한 식생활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 돈으로 고기를 사 먹지 않는 것, 그것만으로도 지속 가능한 식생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한 사람이 1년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고기를 안 먹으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2,000kg이 준다고 그랬나?
맞아.
엄청 많다.
음식은 매일매일 삼시세끼 누구나 해야 하는 선택인데, 그냥 이 선택에서 좀 더 신중하게 하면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이 엄청나다는 거니까.
식생활 다큐를 봤는데 그 영양학적으로도 그 환경을 위해서 일부 식품을 내가 내 인생에서 포기하거나 조금 줄여도 충분히 내 인생이 지속 가능하고 또 환경적 측면에서도 되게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걸 알게 되어서 아, 그러면 내 이 짧은 인생에서 몇 개를 포기해도 되겠다 싶어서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하게 됐는데, 근데 물론 많은 걸 포기하는 게 힘들더라고. 왜냐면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걸 버리는 거니까.
그치.
근데 그렇게 선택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노력하면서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그럼 우리 모두가 조금씩이라도 조금씩이라도 매일매일 노력을 하면은 이렇게 지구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우리 모두가 조금 지식을 알고 조금씩 노력하는 걸 선택해줬으면 좋겠어.
처음 반응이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왜 아무도 나한테 이런 사실을 얘기를 하지 않았고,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런 고기 같은 걸 먹었는데 그 뒤에 많은 좀 이렇게 친환경적이지 않는 면들이 많잖아. 뭐 생산하는 과정이랑 유통, 뭐 이제 접시까지 전달하는 그 과정에서도 탄소 배출이 많이 되고, 근데 탄소 배출이 되는 것만 해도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누구한테 더 피해를 주는 거잖아. 이게 단순히 이렇게 내 짧은 시간에 내가 잠깐 미각을 조금 더 즐겁게 하려고 누군가 더 피해를 받고 이런, 아, 너무 이게 약간 도덕적으로도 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 실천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알았으면 좋겠어. 어떤 악 영향이 있고 뭐 어떤 관계가 있는지만으로도 약간 내가 조금 더 나이 먹어서 뭐 내가 조금 더 사회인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 그때 변화를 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근데 그때까지 하면 너무 늦을 것 같은 거야. 언니 말대로 우리가 만약에 그냥 이대로 계속 유지해서 지내면 결국 못 돌아오는 거잖아. 지금으로서 우리가 청년으로서 그게 더 옳다고 생각하고, 왜냐면 우리가 미래 세대로서 살아가야 되는 건데 지금 어떻게 행동하냐에 따라서 그게 나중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 오히려 난 청년들이 우리 활동을 통해서 진짜 많이 약간 같이 움직였으면 좋겠어. 나는.
야, 너도 지식인.
사실은 객관적으로 인지해서 마음속에 조금 큰일 났다. 그리고 좀 화나는 감정을 가지고 그걸 오히려 약간 파티를 열고 즐겁게 즐겁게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뭐야?
맞아, 맞아.
재밌겠다. 뭔데? 뭔데? 생각보다 재밌어 보이네? 이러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문화를 향유하고 많은 선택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뭐야?
맞아.
트렌드가 바뀌고 있네? 이렇게 해서 제품 더 내고 탄소 발자국이 덜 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로 인해서 또 바뀌고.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언니가 했던 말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야, 너도 지식인.
다가오는 6월. 6월은 캠퍼스 학식 투어를 진행할 거야.
와.
그게 뭔데?
우리의 활동 대상이 청년들인 거에 주목을 해서 대학생들이 가장 밥을 많이 먹는 공간인 학식, 학생 식당, 채식에 알맞는 식단을 좀 가지고 있는 여러 학교들이 있는데 그 학교들로 우리가 탐방을 가는 거지. 학식 투어. 지식로드라고 이름을 붙인 우리의 활동이 각자에게 알맞는 지식을 찾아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야.
그쵸.
그게 우리의 가장 주된 활동이었고
조금 더 넓혀가서 업사이클링으로 요리하는 거를 보여줄 건데 근데 그것도 사용하는 재료들은 뭐 로컬 푸드 있어.
로컬 푸드.
로컬 푸드는 이제 우리 주위에서 생산되는 그런 재료들을 활용해가지고 만든 건데 그게 탄소 발자국이 굉장히 낮으니까 친환경적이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식단을 구성하려고 하지.
맞아.
그래서 우리는 채식이 아니라
지식이다.
10월 달에는 가장 좀 진짜 직접 청년분들이랑 직접 마주해서 어떻게 지식을 하고 있는지 경험을 공유하고 어려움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공유하고 함께 좀 문제점을 해결해 갈 수 있는 논의장을 만들어 보고자 그 시간을 가지게 됐는데 근데 꼭 우리 세대만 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 뭐 NGO나 시민단체 셰프님 그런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지속 가능한 식생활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을 초청해서 그분들이랑 실제 이야기 나눠보고 강연을 듣고 그렇게 하면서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그런 시간을 기획을 하고 있죠.
야, 너도 지식인.